백제 개로왕 때 도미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비록 신분이 보잘것없었지만 도리를 지키고 꿋꿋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의 부인 역시 외모가 아름답고 말과 행동이 바라 마을 사람들의 칭찬이 자자했어요. 도미 부부의 다정하고 아름다운 모습은 소문이 퍼져 개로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지요. 음흉한 개로왕은 도미 부인이 소문대로 바른 행동을 끝까지 하는지 시험해보고 싶어서 한 신하를 자신의 모습으로 변장시켜 도미 부인에게 보내려고 했어요.
여봐라! 도미 부인의 행실이 바르고 미모가 천하일색이라고 하던데 과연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겠구나. 짐과 외모가 비슷한 신하 한 명을 변장시켜서 도미 부인을 데리고 짐에게 데려오도록 하라.
마마, 도미 부인은 행실이 바르다고 소문이 자자하여 지아비를 버리고 선뜻 따라 나서지 않을 것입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뭐시라? 그렇담 더더욱 탐이 나는걸. 여봐라! 지금 즉시 도미 부인을 짐에게 데려오도록 하라.
네이, 분부대로 거행하겠나이다.
개로왕의 명을 받은 신하는 왕으로 변장을 하여 도미 부인을 찾아갔어요.
여봐라! 걔 누구 없느냐? 왕께서 행차하셨다.
도미가 집을 나간 후 소식이 끊겨 걱정하던 도미 부인은 깜짝 놀라서 맨발로 뛰어나가 땅에 엎드려 머리를 조아렸어요.
장안에 너의 미모와 행실이 바라 소문이 자자하여 내 너를 나의 후궁으로 삼으려고 얼마 전 너의 남편 도미와 바둑내기를 하여 내가 이겼느니라. 그래서 이제 너는 내 명령에 따라야 한다.
이 소리를 들은 도미 부인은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슬픔을 느꼈어요. 서방님 걱정에 몇 날 며칠을 밤잠도 이루지 못하였는데 결국 일이 이 지경에 이르렀구나. 그런데 도미 부인은 순간 기지를 발휘하여 같이 지내던 몸종을 단장시켜 왕의 방에 들어가게 했어요.
그러나 신하의 처소에 든 여인이 도미 부인이 아닌 사실을 알게 된 개로왕은 크게 화를 냈어요.
여봐라! 도미를 짐 앞에 대령하라!
포박을 당한 채 왕 앞에 끌려나온 도미는 억울해했어요.
제가 무엇을 잘못하였기에 이렇게 저를 옥에 가두시나이까? 내가 아직도 내 잘못을 알지 못하는구나. 여봐라! 이놈의 눈알을 빼버리고 멀리 귀양을 보내도록 하라!
도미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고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내 이제껏 착하게 살아왔건만 흉폭한 왕에게 잡혀 이리도 모진 고난을 겪는구나. 나는 괜찮지만 나의 아내는 이제 어찌하란 말인가?
도미는 크게 한탄하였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개로왕은 도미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 앞도 못 보게 두 눈을 빼어버렸어요. 그리고는 작은 배에 도미를 태워 강물에 띄워보냈지요. 그 후 개로왕은 다시 도미 부인을 궁으로 불러들여 후궁으로 삼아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했어요. 순간 도미 부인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하여 이렇게 얘기했어요. 대왕마마, 지금은 제가 달거리 중이니 다른 날을 잡아 모시도록 윤허하여 주세요.
그래, 그렇단 말이지. 좋다. 그럼 다른 날을 잡아서 합방을 하도록 하자꾸나.
어느 날 개로왕을 안심시킨 도미 부인은 경비가 느슨한 밤에 몰래 궁궐을 빠져나갔어요. 한참을 도망가던 도미 부인은 막다른 곳에 이르렀어요. 왕의 후궁이 되느니 차라리 죽어서 서방님과 함께 영원히 같이 하리라. 이렇게 다짐한 도미 부인은 물에 뛰어들었어요. 때마침 도미 부인 눈에 배 한 척이 나타났어요. 도미 부인은 물을 헤치고 앞으로 나아갔어요. 그리고 배에 올라타고 있는 힘껏 노를 저어 그 자리를 빠져나갔답니다. 도미 부인은 한참을 배를 저어 어느 외딴 섬에 도착했어요. 이때 마침 강가에는 서글프게 울고 있는 한 남자가 보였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그토록 애타게 찾아 헤매던 서방님이었던 거예요. 도미 부인은 도미를 부둥켜 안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어요.
내가 못나서 당신을 힘들게 했구려. 부디 날 용서해 주시오.
서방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렇게 몸성이 살아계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큰 기쁨입니다. 애절한 도미 부부의 사랑 이야기는 지금도 하남시 창우동의 아름다운 전설로 전해 내려오고 있답니다.